여기 이번 학기부터 우리 대학에서 아이캠퍼스를 활용해 수업을 운영하시는 김 교수님이 계십니다. 학생들이 수업에 잘 참여하고 있는지 궁금하신 김 교수님. 어떻게 하면 학생들의 학습 활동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김 교수님은 아이캠퍼스 학습활동 분석 메뉴를 활용해 학생들의 학습 현황을 확인하기로 하십니다. 아이캠퍼스 교과목 홈의 왼쪽에는 학습활동 현황과 학습활동 분석이 있습니다. 학습활동 현황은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고, 학습활동 분석은 이를 기초로 분석한 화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김 교수님을 따라가며 아이캠퍼스를 활용해 학습활동 분석 메뉴에서 학생들의 종합학습활동지수 신호등을 확인하고 수업 특성에 맞게 종합학습활동지수 요소별 반영 비율을 설정하며 개별 학생의 세부활동 데이터를 살펴봅니다. 또한 아이캠퍼스 마이페이지 메뉴를 통해 진행하시는 모든 수업의 흐름을 한눈에 보고 업무를 처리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김 교수님이 아이캠퍼스에 접속하셨네요. 교과목의 수업 동영상은 잘 보고 있는지, 과제를 잘 제출하고 있는지, 공지사항은 잘 확인하는지 등 학생들의 학습 활동을 알아볼까요? 학생들의 학습활동 분석 확인하기. 김 교수님은 화면 왼쪽에 학습활동 분석을 클릭해 메뉴로 들어가십니다. 학생들의 참여도를 종합학습활동지수 신호등 색깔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험, 보통, 안전. 각 신호등을 클릭하면 아래 해당 학생들의 명단이 표시됩니다. 플립 러닝 수업을 하시며 사전 강의 영상을 업로드하고 주차별 토의 게시판을 활용해 토의 수업을 진행하시는 김 교수님. 수업의 특성에 따라 활동지수 반영 비율을 다르게 설정하면 어떨까요? 영상 출석률과 게시판 활동률의 비율을 조정해 학생들의 학습 활동을 알아보기로 하십니다. 종합학습활동지수 반영 비율 조정하기. 김 교수님은 상단에 종합학습활동 지수 요소별 반영 비율에서 오른쪽의 설정으로 들어가십니다. 학습 분석 지수 설정 창에서 요소별 반영 비율을 조정합니다.
항목별 비율의 합계가 100이 되도록 비율값을 입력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이후 비율이 반영된 것을 확인하고 화면을 새로 고침하면 신호등의 학생 수가 바뀌며 조정한 종합지수가 반영됩니다. 김 교수님은 출결 대상 학습 참여율의 비중을 높게 설정할 때와 게시판 활동의 비중을 높게 설정할 때의 위험 학생의 변화를 확인하며 종합학습활동 지수를 조정하십니다. 개별 학생 세부학습활동 그래프 확인하기. 김 교수님은 학생들의 종합학습활동 지수 설정을 마치고 위험 신호가 뜬 학생의 명단을 확인하며 학습의 도움이나 개별 지도가 필요한 학생들을 파악하신 뒤 학생의 이름을 클릭하십니다. 학생의 이름을 클릭하면 그 학생의 세부학습활동 그래프를 보여주는 창이 뜹니다. 위쪽 그래프에서는 학생의 종합학습활동 지수와 출석률, 과제 참여율, 게시판 활동률 등 항목별 활동률의 상대적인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아래쪽에서는 학습 일자별로 학습활동 정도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습활동 분석에서 참고하실 점은 학생들의 학습활동 데이터가 매일 오전 1시에 한 번 업데이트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온라인 강의 출석, 과제 제출 현황, 채점 결과 등은 실시간으로 반영되지 않고 전날까지의 활동을 기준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지금 확인하는 활동지수는 어제까지의 학습활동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것이죠. 학생들의 학습활동 분석 그래프를 확인하신 김 교수님. 이번 학기에 담당하는 교과목 전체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마이페이지를 활용해 수업 흐름 한눈에 보기. 김 교수님은 아이캠퍼스 대시보드에서 왼쪽 아래의 마이페이지 메뉴를 클릭하십니다. 티칭 모드를 선택하면 교수자 마이페이지 화면에서 운영하는 모든 수업의 주요 지표들을 종합하여 볼 수 있습니다. 과목 카드에서는 각 과목의 주요 업무를 한 번에 확인하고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로 넘어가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위험 학생 수를 클릭해 학습활동 분석에서 학생들을 살펴볼 수 있고, 채점이 필요한 과제를 클릭해 학습활동 현황으로 이동해 해당 과제를 선택하여 채점할 수 있습니다.
평가 현황에서는 모든 과목의 과제, 퀴즈, 토론 등 평가 항목들의 일정과 제출, 채점에 필요한 상황을 손쉽게 확인하고 비교하며 관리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으로 모든 일정을 직관적으로 확인하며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항목별 색깔로 구분하고 채점이 끝나거나 마감된 일정은 흐리게 표시됩니다. 김 교수님은 채점에 필요한 과제 하나를 선택하고 해당 과목으로 이동해 채점을 시작하시네요. 김 교수님께서 학습활동 분석에서 학생들의 학습활동을 확인하고 마이페이지에서 수업의 전체 흐름을 점검하신 과정을 살펴볼까요? 학습활동 분석 메뉴에서 학생들의 학습활동 데이터를 확인하고 요소별 반영 비율을 조정해 위험 학생의 학습활동을 알아봤습니다. 이어 마이페이지에서는 과목 카드와 평가 현황, 타임라인 기능으로 전체 수업의 흐름과 일정을 점검하셨네요. 아이캠퍼스를 통해 학생의 개별 학습 활동부터 수업의 전체 흐름까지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